이 영상은 아마존 AI 트레이더의 실제 구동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2020년 6월 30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입니다. 첫 번째 매수 종목인 GN1 에너지는 지열 냉난방 시스템, 수열 냉난방 시스템, 연료 전지 사업의 설계 및 시공을 주 업종으로 하고 있습니다. 히트펌프 기반의 재생에너지와 관련된 다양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매수 종목인 넥스트아이는 머신 비전 기술을 활용하여 각종 첨단 제품 또는 관련 부품의 외관 검사를 하는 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 자체 브랜드 및 관계사의 화장품을 판매 중입니다. 세 번째 매수 종목인 JYP 엔터테인먼트는 소속 연예인, 가수 및 배우의 엔터테인먼트 활동과 음반, 음원의 제작 및 판매, MD 등 부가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속 연예인으로는 박진영, 2PM, 트와이스, 갓세븐, 있지, 데이식스, 윤박, 김동희 등이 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 넥스트아이, GN1 에너지 총 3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다른 데서 좀 하다가 많이 실패를 봤어요. 의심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지요. 꾸준하고 안정적이니까 믿어보고 해도 후회 안 한다. 아, 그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수익 나가지고 진짜 내.
매수 후 37일이 지났습니다. 현재 2020년 8월 5일입니다. 총 수익률 31.32%, 총 수익 금액 563만원 달성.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 넥스트아이 두 종목 매도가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한 종목도 AI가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하여 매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3천만 원 투자로 37일 만에 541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2020년 6월 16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입니다. 첫 번째 매수 종목인 보성파워텍은 전력산업에 사용되는 기자재 개발 및 제작, 판매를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력산업의 경우 장기적으로는 국내의 건설 경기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매수 종목인 CMG 제약의 주요 사업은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의 개발 및 제조이고 햄프 사업과 건축 석자재 사업도 있습니다. 개량신약 ODF 사업에 진출했고 독일 옵티막스사 첨단 설비를 도입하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매수 종목인 넥슨지티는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판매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온라인 게임 서든어택과 모바일 게임 X가 있습니다. 넥슨지티, CMG제약, 보성파워텍 총 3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수익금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다른 데서 좀 하다가 많이 실패를 봤어요. 의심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지요. 꾸준하고 안정적이니까 믿어보고 해도 후회 안 한다. 아, 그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수익 나가지고 진짜 내.
매수 후 52일이 지났습니다. 현재 2020년 8월 6일입니다. 총 수익률 40.32%, 총 수익금액 726만원 달성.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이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넥슨지티, CMG제약 두 종목 매도가 완료되었습니다. 까비. 나머지 한 종목도 AI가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하여 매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3천만 원 투자로 52일 만에 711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 정글입니다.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스윙의 가치를 두어 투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2020년 6월 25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 첫 번째 매수 종목인 S맥은 전자부품용 소재를 종합적으로 개발, 제조, 양산할 수 있는 전자재료 전문기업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의 입력장치에 사용되는 휴대폰용 모듈을 개발 생산하여 국내외 업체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매수 종목인 바이오스마트는 신용카드와 같은 전자카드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조업체입니다. 여러 자회사를 통해 화장품 생산, 판매업, 바이오, 분자진단업, 의약품 제조 및 판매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매수 종목인 인지컨트롤스는 자동차 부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엔진 부품의 연구 개발 활동에도 많은 투자를 진행하여 자동차 시트용 lumbar, bolster, 통풍 시스템 및 헤드램프용 bifunction 모듈 등을 개발했습니다. 인지컨트롤스, 바이오스마트, S맥 총 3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다른 데서 좀 하다가 많이 실패를 봤어요. 의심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지요. 꾸준하고 안정적이니까 믿어보고 해도 후회 안 한다. 아, 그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수익 나가지고 진짜 내.
매수 후 44일이 지났습니다. 현재 2020년 8월 7일 오늘입니다. 총 수익률 36.57%, 총 수익 금액 658만원 달성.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Oh yeah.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3천만 원 투자로 44일 만에 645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 정그림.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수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2020년 6월 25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 첫 번째 매수 종목인 L&F는 2차 전지 양극활 물질과 그와 관련된 소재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함에 따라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배터리 양극재의 공급 물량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매수 종목인 강스템 바이오텍은 줄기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제조 및 공급 등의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주력 사업은 제대혈 줄기세포를 이용해 아토피 피부염, 크론병, 류마티스 관절염 등 여러 질환을 치료하는 의약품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매수 종목인 바이오스마트는 신용카드와 같은 전자카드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조업체입니다. 여러 자회사를 통해 화장품 생산, 바이오, 분자진단업, 의약품 제조 및 판매업 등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스마트, 강스템 바이오텍, L&F 총 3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다른 데서 좀 하다가 많이 실패를 봤어요. 의심도 하고 고민도 많이 했지요. 꾸준하고 안정적이니까 믿어보고 해도 후회 안 한다. 아, 그때 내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수익 나가지고 진짜 내.
매수 후 48일 어떻게 됐을까요? 현재 2020년 8월 11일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인공지능 주식 프로그램으로 단타 매매를 지양하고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습니다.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총 수익률 63.07%, 총 수익 금액 1,135만 원 달성. 예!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Oh yeah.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3천만 원 투자로 44일 만에 1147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 정글입니다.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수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2020년 6월 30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 가지로 모르고 무대뽀식으로 했고 증권회사 직원이 안내해주는 대로 했었거든요.
네.
손실이 더 커서 이제는 접어야겠다 했는데 아마존 소프트를 만났거든요.
네.
나중에 생각하니까 혼자 기가 막히대요.
아, 아닙니다.
왜냐면은 신경을 안 쓰니까 또 수익이 있으니까 기분은 좋아요. 과감하게 대시해보세요.
매수 후 44일이 지났습니다. 현재는 2020년 8월 12일, 바로 오늘입니다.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답니다. 총 수익률 28.52%, 총 수익 금액 684만 원 달성. 와우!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3천만 원 투자로 44일 만에 672만 원 수익 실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이에요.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끝이에요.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현재 2020년 6월 30일 계좌 설정 금액 3천만 원이에요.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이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판타지오, SKC, 솔믹스 총 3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리딩방을 가던 개인적으로 그냥 투자를 하건 손절이라는 과정을 절대 피할 수가 없어요. 이 프로그램은 최소한 몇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은 꾸준하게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수 52일이 지났어요. 어머나, 현재 2020년 8월 20일이에요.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향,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해요. 총 수익률 24.97%, 총 수익 금액 445만원 달성. 와우, 정말 대단해요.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가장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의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3천만 원 투자로 52일 만에 434만 원 수익 실현. 믿을 수 있는 기업 아마존소프트. 대표님 실거래 계좌 당당하게 오픈. 아마존소프트는 하락장에 더 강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